오늘 새벽기도 함께 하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찬송가 백십이 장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겠습니다. 백십이 장입니다.
그 맑고 환한 밤중에 무천사 내려와 그 손에 비파 들고서 다 찬송하기를 평강의 왕이 오시니 다 평안하여라. 그 소란하던 세상이 다 고요하도다. 무천사 날개 펴고서 이 땅에 내려와 그때에 부른 노래가 또다시 들리니 이 슬픔 많은 세상에 큰 위로 넘치고 온 세상 기뻐 뛰놀며 다 찬송하도다. 이 괴로움 많은 세상에 짐지고 가는 자 그 험산 줄령 넘느라 온몸이 고나나 이 죄악 세상 살 동안 새 소망 가지고 저 천사 기쁜 찬송을 들으며 쉬어라. 예선지에 어느 레헴성에 주 예수 탄생하시니 온 세상 구주라. 저 천사 기쁜 노래를 또다시 부르니 온 세상 사는 사람들 다 화답하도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일 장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말씀을 잠시 중단하고 성탄과 관계된 말씀을 이번 한 주간 동안 묵상하게 되겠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사십육 절부터 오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교독하시겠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사십육 절부터 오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사십육 절을 읽겠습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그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하니라. 아멘. 어, 이 누가복음은 다른 세 복음서와는 달리 찬송과 기도를 굉장히 강조하는 성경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누가복음 일 장에도 여러 찬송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가장 주목할 만하고 또 먼저 나오는 찬송이 이 마리아의 찬가라고 불리는 찬송입니다. 우리가 성탄을 맞으면서 어, 예수님을 육신적으로 낳아서 우리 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니가 된 마리아만큼은 아니라 할지라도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우리에게는 큰 의미가 있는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이 마리아의 찬가가 말해주는 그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성탄을 어떻게 맞이해야 하는지, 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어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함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사십육 절 말씀에 보시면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라고 시작을 합니다. 마리아의 찬가의 내용 자체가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라는 말로 시작한다는 것인데, 곰곰이 생각해 보면 뭐 성탄을 비롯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것에 대한 가장 합당한 반응은 찬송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에 대해서 우리가 마땅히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되는데, 그 감사가 가장 분명하게 드러나는 것이, 가장 직접적으로 고백되는 것이 바로 찬송이고 그리고 예배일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누리면 누릴수록 더 찬송하고 더 감사하고 더 예배드리고, 이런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더 풍성하게 깨닫게 될 겁니다. 부모님들께서 이제 자녀들을 여럿 키운다고 생각해 봤을 때 부모가 주는 사랑에 대해서, 베푸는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는 자녀도 있고 그렇지 못한 자녀도 있을 겁니다. 근데 생각해 보면 부모의 사랑과 은혜를 누가 더 깊이 깨닫느냐 하면 감사하는 자녀가 더 많이 깨닫습니다. 맞습니까? 감사하지 않으면 부모의 사랑과 은혜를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도 마찬가지, 감사하면 감사할수록, 찬양하면 찬양할수록, 예배를 드리면 드릴수록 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는 풍성하게 다가오게 됩니다. 그래서 선순환을 그리게 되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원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있으면 감사 찬양하고 그것이 더 큰 은혜로 이어지고, 그러면서 선순환을 그리는 이런 복된 삶을 저와 여러분 모두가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목해 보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낮은 자들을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사십팔 절 말씀에 보시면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습니다. 비천함을 돌보셨습니다. 낮고 천한 것에 대한 고백입니다. 오십 절 말씀부터 보시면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여기 두려워하는 자 역시 낮은 사람이라고 할 겁니다. 오십팔, 오십일 절 말씀에 보시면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자, 정반대로 낮은 사람이 아니라 교만한 사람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흩으셨다라고 표현합니다. 오십이 절에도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권세 있는 자는 내리치시지만 비천한 자는 높여주셨다. 그런 고백이고요. 오십삼 절 말씀에도 보시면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주리는 자는 하나님께서 좋은 것으로 배불리시지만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다. 이런 고백이 하나님께서 낮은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것이고 또 낮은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비천하다, 낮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은 경제적인 부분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심령의 겸손함을 말하는 것이고 자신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비천한 존재인지를 깊이 깨닫는가의 문제입니다. 뭐 경제적으로도 여유가 있고 또 많이 배우기도 하고 사회적으로 좋은 직업도 가지고 있고 환경이 좋아도 그래도 내가 하나님 앞에서 참 비천한 존재다라는 것을 깨달을 수도 있고, 그렇지 않고 가진 것도 별로 없고 해도 마음에 굉장히 교만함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얼마나 비천한 존재인가, 우리가 얼마나 낮고 천한 존재인가, 우리가 얼마나 우리의 죄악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죄인된, 하나님의 원수된 그런 큰 죄인인가 라는 것을 깊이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알게 될 겁니다. 저는 이제 어제 낮 예배 설교를 마치고 우리 예수께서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로 오셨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설교를 마치고 감감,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예수님을 보내셨다. 또 예수님은 나를 구원하기 위해 이 세상에 오셨다. 그게 내가 받은 구원의 은혜의 가치를 깨닫지 못하면 뭐 그게 큰 감동이 되겠나 싶었습니다. 또 구원받지 않은 상태, 내가 구원받기 이전에 그 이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원수된 그 영적인 상태의 비천함을 모른다면 하나님께서 내게 구원의 은혜를 베푸셨다 한들 그게 뭐 그렇게 감동이 되겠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의 죄인됨을 깊이 자각하면 자각할수록 내가 구원받지 못했을 때 얼마나 하나님 앞에 비참한 신세가 될 것인가라는 것을 절실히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하나님의 은혜는 더 크게 느껴질 겁니다.
부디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면, 아니 하나님이 아니시라면 내 삶이 정말 비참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그런 비천하고 비참한 존재인 나를 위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고 지금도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희 어머니는 굉장히 뭐 병, 병약하시기도 하시고 늘 가난하게 사셨고 늘 힘겹게 사신 분이셨는데 우리 어머니 말끝마다 그런 이야기를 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야야, 예수님 없으면 어쩔 뻔했노? 그런 이야기를 참 자주 하셨습니다. 예수님 없으면 어쩔 뻔했노? 그게 우리 자신의 비참함을 고백하는 것이고, 그게 그 비참한 존재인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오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된 것이라는 고백일 겁니다. 제가 저희 어머니의 말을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드리고 싶습니다. 예수님이 없으면 어쩔 뻔했노? 그런 고백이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십사 절 말씀에 보시면 우리 오십사 절과 오십오 절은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오십사 절과 오십오 절 시작. 그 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하니라. 아멘. 오십사 절에 기억하시되 라는 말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기억하시되. 오십오 장에서, 오십오 절에서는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뭘 기억하시다는 뜻입니까? 말씀을 기억하셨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을 기억하시는 분, 말씀대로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함께 하시려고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어 주셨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비참하면 비참할수록, 우리의 삶이 비천하면 비천할수록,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닥쳐오면 닥쳐올수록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일 겁니다. 하나님, 이 말씀대로 이루어 주옵소서. 이 말씀대로 내게 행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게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이런 말씀을 붙잡는 기도, 말씀을 붙잡는 믿음, 이런 믿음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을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월요일 새벽 우리의 단잠을 깨우시고 차가운 날씨를 뚫고 우리 주님 앞에 나와 새벽 제단 쌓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성탄의 계절을 우리가 지내고 지내면서 오늘 주신 말씀 마음에 깊이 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내어주시는 이 말할 수 없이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그 은혜에 대한 가장 합당한 반응은 감사요, 찬송이요, 예배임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여, 우리의 삶 속에 주님 주신 은혜에 대한 감사가 넘쳐나게 하여 주옵시고, 그 감사가 우리의 찬송과 예배로 이어지게 하여 주옵시고, 그런 가운데 우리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대한 감사가 그 풍성함이 더욱더 놀랍게 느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낮고 천한 자들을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우리 주님 오실 때에 낮고 천한 모습으로 와 주신 것을 기억합니다. 하나님이여, 우리도 주님 앞에서 주님 없으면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하고 비천한 인생임을 고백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의 이 영적으로 우리의 진면목을 볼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거두어 가시면 정말 단 한순간도 설 수 없는 연약한 인생임을 날마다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주님, 제게 주님이 필요합니다. 제게 주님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예수님 없으면 나는 살 수 없습니다. 이런 고백이 늘 우리의 삶 속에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시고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이여, 정말 말씀을 굳게 붙잡고 살아가고 말씀대로 믿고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한 날을 주셨습니다. 날이 굉장히 차갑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 차가운 계절에도 주님 은혜로 마음이 따뜻하게 하시고 심령이 풍성하게 하여 주옵시고 사랑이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낮 비록 날은 추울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령을 따뜻하게 하사 그 심령으로 많은 사람들을 돌아보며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심령 가운데 성탄의 감사와 은총이 넘쳐나는 이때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이여, 여전히 우리의 삶에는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 모든 어려움들 속에서 우리 주님 붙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도움의 손길을 의지하여 이겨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가음정교회를 사랑하시고 오늘까지 선한 손길로 인도하여 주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더욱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는 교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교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여, 우리 교회가 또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의 손과 하나님의 발이 되어서 이 땅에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하시되 특별히 사람들을 사랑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일에 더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어제는 사랑의 성탄 선물 보내기 이제 패킹 행사도 은혜 가운데 잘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많은 성도들이 참여하셔서 풍성함이 있었사온데 하나님이여, 그 모든 손길 위에 은혜를 베풀어 주옵시고 비록 우리가 가진 것 많지 않더라도 적은 것이라도 우리의 소중한 이웃들을 위해서 조금이라도 나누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선교지를 기억하시고 우리 선교사님들을 붙잡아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이여, 우리 선교사님들 어디에 있든지 지켜보아여 주시며 어떤 선교사역을 감당하든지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한 열매가 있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어지러운 정국이 속히 안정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고 하나님이여, 우리 하나님께서 이 땅을 긍휼히 여기시사 우리 백성들이 평, 평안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특별히 환율의 상승과 물가의 상승 등으로 인한 경제적인 압박이 매우 큰 상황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사 속히 안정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동성애를 비롯해서 각종 이 반성경적인 법안을 만들려는 시도를 주님이 꺾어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우리 한국교회가 이 땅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게 하시되 우리 가음정교회가 정말 모범적으로 앞서 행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제 우리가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응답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